안녕하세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민수기 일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둘째 해 둘째 달 첫째 날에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 회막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회중 각 남자의 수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그 명수대로 계수할지니 이스라엘 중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너와 아론은 그 진영별로 계수하되 각 지파의 각 조상의 가문에 우두머리 한 사람씩을 너희와 함께 하게 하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싸움에 나갈 만한 자가 되라 라고 정해보았습니다. 오늘부터 시작되는 이 민수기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허락된 하루하루가 은혜로 풍성하게 되어지길 기도합니다. 민수기서는 모세오경에서 어느 위치에 있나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바로왕의 손으로부터 떠나게 됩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을 예배해야 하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자신의 형상으로 지은 이 민족들이 하나님을 향한 예배를 멈추게 할 생각이 전혀 없으셨기 때문에 친히 그들을 인도해 가십니다. 그런데 결국 출애굽 일 세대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질 못했고 출애굽 이 세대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 이유를 이 민수기서는 이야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민수기는 민족들의 수를 세는 기록입니다. 히브리어로는 뿌미드바르라고 하는데요. 그 뜻은 광야에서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민수기서의 이 메인 무대는 바로 광야이죠. 민수기 전체 주제는 하나님과 함께 캠핑하기입니다. 이 출애굽기는 애굽에서 시내산까지의 이 년의 생활이 기록되어 있지만 민수기서는 시내산에서 바란 광야 그리고 모압 평지까지의 이 삼십팔 년의 광야에서의 생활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민수기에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평과 원망이 가득합니다. 하나님께서 여전히 그들과 함께하고 계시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여전히 사랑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입술은 부정합니다. 여러분, 사람이 언제 불평하고 원망하는지 아시나요? 하나님과 멀어질 때 반드시 원망이 일어납니다. 하나님과 멀어진다는 것은 내 안에 세상의 것으로 가득 채워진다는 것인데, 세상적인 생각으로 가득 차게 되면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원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민수기서를 함께 읽고 나아갈 때 광야에 대한 고정관념이 바뀌어지길 원합니다. 광야는 외로운 길이고 쓸쓸한 삶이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꽉 막힌 곳이며 답답한 시간이라고 쉽게 생각하죠. 하지만 여러분, 진짜 광야는 어떤 곳인가요? 하나님이 강력하게 역사하시는 현장. 마치 신약에서 예수님이 병든 자들을 고치시고 일으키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친히 하늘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이시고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함께 하시는 기적의 현장이 바로 이 광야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친히 부르시고 말씀하시는 곳이 바로 이 광야인 거예요. 하나님만이 우리의 전부가 되시고 내가 평생 믿고 의지할 분이 하나님이심을 깨닫게 해주시는 훈련소가 바로 광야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광야는 도리어 외로운 곳이 아니라 믿음이 증명되는 곳, 나의 사랑이 확인되고 날 향한 하나님의 약속이 실현되는 현장인 것이죠. 하나님을 향한 수많은 불평과 원망과 의심이 단번에 사라지는 곳이 바로 광야인 것입니다. 이 광야에서 하나님은 무슨 일을 하시고 싶으셨던 것일까요? 일 절과 이 절 말씀 읽어볼게요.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둘째 해의 둘째 달 첫째 날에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 회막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회중 각 남자의 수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그 명수대로 계수할지니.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 백성들이 인구조사를 하라고 명령하십니다. 이 조사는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온 지 이 년 된 해 이월 일일에 말씀하셨습니다. 시내산의 성막이 세워진 시기가 바로 애굽에서 나온 후 제이 년 일월 일일이었는데요. 모세가 시행해야 할 이 인구조사는 성막 봉헌으로부터 정확히 한 달 후에 실시되는 일입니다. 이때 하나님은 왜 인구조사를 명령하신 걸까요? 삼 절 말씀 읽어볼게요. 이스라엘 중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너와 아론은 그 진영별로 계수하되. 싸움터에 나갈 이십 세 이상의 남자의 수를 세라는 것입니다. 왜일까요? 하나님의 군대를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애굽에서 사백삼십 년 동안 종살이하던 사람들의 실력으로는 결코 전쟁에서 이길 수가 없습니다. 지금 이 상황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이 정비된 조직을 만들어서 광야를 통과해 가나안으로 들어가게 하나님은 원하셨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오늘 하나님은 이 년 후에 모세에게 명하신 것입니다. 이 말은 하나님께서 모두에게 이 년의 시간을 허락하셨다는 것입니다. 각자의 상황과 환경은 다를 수 있지만 이 년의 시간을 통해 하나님을 예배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말씀을 듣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믿음으로 단단해집니다. 그런 사람은 하나님과 함께 광야에서 캠핑하는 시간을 기대할 거예요. 오늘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실까? 오늘 하나님은 나에게 어떻게 역사하실까? 기대하게 되는 거예요. 이런 자들에게 광야는 절대 슬픔의 시간이 아닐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은 어떤가요? 코로나와 함께한 시간이 어느덧 이 년이 지났습니다. 교회에 나가고 싶어도 갈 수 없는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모두가 온라인으로만 예배해야 했죠. 그렇게 이 년이 훌쩍 지난 오늘 하나님을 향한 갈망함이 있으시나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기쁨이 있으신가요? 내게 허락된 이 년의 시간을 하나님을 의식하며 감사로 나아갔던 성도님들은 영적으로 충만해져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나도 모르게 이 년이 그저 그렇게 지나간 성도님들은 안타깝게도 그저 그런 마음으로 오늘 하나님 앞에 서 있는지도 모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싸움에 나갈 만한 자가 되라 인데요. 이십 절 이하의 말씀을 쭉 보면 싸움에 나갈 만한 각 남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누가 싸움에 나갈 자격을 얻을 수 있을까요? 누가 하나님의 군대로 살아갈 수 있을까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군대가 된다는 것은 누가 대장이 되어 주신다는 건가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함께 하시기 때문에 두려워할 이유가 전혀 없는 것입니다. 영적 가나안 땅으로 새롭게 진군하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오늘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마음입니다. 나의 어떠한 기술이 아니라 하나님 한 분만으로 기뻐하며 감사하는 예배자가 되는 것입니다. 광야를 쓸쓸히 걸어가시는 성도님들이 계실 것입니다. 한숨밖에 나오지 않는 광야의 여정을 오늘 살아가고 있다 하더라도 빛 되신 예수님의 품으로 돌아오시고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믿음의 사람들을 붙여주실 것입니다. 혼자가 아니라 함께하고자 할 때 하나님께서 믿음의 동역자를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허락된 하루도 성실하고 정직하게 살아내어 싸움에 나갈 만한 자로 준비되어지는 하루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민수기서의 말씀이 오늘부터 시작됩니다. 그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광야의 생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 같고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하지 못하는 그 자리 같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강력하게 역사하시는 믿음의 현장임을 믿고 오늘 우리의 삶의 광야의 그 자리에서 여전히 역사하시고 일하시는 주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때가 되어 하나님의 군대를 만드실 때에 하나님, 내가 주님의 믿음의 복음의 병사가 되겠습니다. 하나님께 귀히 쓰임받기 원하는 믿음의 성도들이 다 되어서 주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믿음의 사람들로 다 살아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